태국 경찰, 한국 경찰이 합동작전팀을 구성했다. 김성곤은 이미 필리핀에서 체포된 상태였다. 그가 양심의 가책으로 혹은 자신의 형량을 줄이기 위해 편지를 쓴 덕분에 수사가 급물살을 탔다. 김종석, 조직의 푸드모. 그는 마닐라의 한 빈민가에 숨어 지내다 필리핀 경찰에 검거되었다. 하지만 그는 유치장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았다. 공식 사인은 자살이었지만 많은 의문이 남았다. 혹시 조직의 비밀을 입 밖에 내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은 아니었을까? 그리고 최세용, 조직의 보스. 그는 가장 교활했다. 필리핀을 떠나 태국으로 도주했다. 나는 태국 방콕의 뒷골목을 누볐다. 한인 커뮤니티, 유흥업소, 게스트하우스. 최세용의 행적을 쫓는 일은 쉽지 않았다. 그는 가짜 여권을 여러 개 사용하며 신분을 수시로 바꿨다. 하지만 범죄자들에겐 언제나 약점이 있다. 최세용의 약점은 여자였다. 그는 방콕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정기적으로 목격되었다. 태국 여성과 동거하고 있다는 정보도 입수했다. 이천십육 년 어느 새벽 태국 경찰의 급습 작전이 시작되었다.